안녕하세요. 지혜로운 노후 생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걱정해 보셨을 주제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내가 나이 들어서 몸이 불편해지면 어떻게 해야 할까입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나중에 내 손으로 밥도 못 먹게 되면 어떡하지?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은데 요양원은 또 왠지 내키지 않고 요양원 말고는 방법이 없을까? 오늘 영상에서는 요양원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노후 대안을 소개해드리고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요양원의 현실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시설부터 개인 운영 요양원까지 다양하지만 국공립은 대기 기간이 길고 사설은 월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 대부분 인력 부족과 비용 문제로 인해 충분한 케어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보내야 하는 나날들, 자유가 제한되는 생활은 많은 어르신들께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줍니다. 무엇보다 내 집이 아닌 곳에서 보내는 마지막 시간은 많은 분들에게 고독감을 안겨주곤 합니다. 이제 대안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자기돌봄 공동체입니다. 이 개념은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서로를 돌봐주며 함께 살아가는 소규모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어렵지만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서로 식사를 챙기고 병원에 동행하고 함께 운동하고 하루 일과를 같이 보내면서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해외 사례로 스웨덴이나 덴마크에서는 시니어 코하우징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오래 전부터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작은 마을에서 모여 함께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노인 공동주택, 동년배 마을 같은 이름으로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충남 서천에서는 귀농한 시니어들이 공동 텃밭, 공동식당을 운영하면 자립생활을 하고 있고, 경기 양평에서도 비슷한 연령대의 분들이 함께 살며 식사나 청소를 분담하고 협동 돌봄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엘에이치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노인 커뮤니티 하우스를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기돌봄 공동체의 장점을 살펴보면 첫째, 자유롭습니다. 요양원처럼 일정표에 따라 움직일 필요 없이 공동체 내의 합의에 따라 생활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입니다. 공동 공간과 자원을 나누어 쓰기 때문에 생활비를 줄일 수 있고 의료 서비스도 함께 계약하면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외롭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큰 장점은 외로움을 덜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나이 들어 가장 힘든 것은 고립감인데 매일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고 웃고 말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는 건 굉장히 큰 힐링이 됩니다. 넷째, 삶의 활력 유지가 됩니다. 밥 짓기, 산책, 텃밭 가꾸기 등 소소한 일상을 함께 하다 보면 인지기능 저하를 낮추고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이 들어 외롭지 않다는 것만으로도 반은 성공한 노후다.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준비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관계 만들기입니다. 믿을 수 있는 친구나 이웃, 동년배와 꾸준히 관계를 유지하세요. 함께 나이 들어갈 동반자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둘째, 공동체 실험해보기입니다. 한 달간 친구와 함께 살아보는 미니 코하우징 체험을 해보세요. 생활 방식이나 갈등 포인트, 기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지역 공동체 찾아보기입니다. 현재 거주지 인근에 있는 시니어 주거 공동체, 노인복지회관, 협동조합 등을 직접 방문해보세요. 체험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넷째, 건강관리 루틴 만들기입니다. 공동체 생활을 오래 지속하려면 기초 체력과 생활 자립 능력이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균형 잡힌 식단, 명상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섯째, 재정 계획 세우기입니다. 공동주거에는 초기 보증금, 생활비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자산과 국민연금, 기타 수입원을 점검하고 준비해 두세요. 여섯째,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자녀와도 미리 이야기하세요. 요양원 대신 이런 삶을 원한다는 의사를 전해두면 오해도 줄어듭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나는 어떤 사람들과 함께 나이 들고 싶은가? 지금 내 삶에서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무엇일까? 요양원이 아닌 내 방식의 노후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작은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양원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더 많은 선택지, 더 나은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작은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지혜로운 노후 생활은 여러분이 스스로 인생의 후반전을 주체적으로 노후를 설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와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고민을 나눠보세요. 당신의 지혜로운 노후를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